안녕하세요. 밀양탑공인중개사 강은숙입니다. 오늘은 제가 하남읍 파서리에 있는 주택을 보러 왔습니다. 제가 지금 주택 입구에 서 있는데요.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본 주택의 입구 대문 모습입니다. 주택을 보시면은 마당이 시멘트로 되어져 있고요. 아직 정리가 좀 안 되어져 있는데요. 주인분을 새로 만나면 마당을 관리를 좀 하면 세컨하우스로 쓰기에는 괜찮을 듯 합니다. 주택 내부는 수리는 좀 되어 있지만 그래도 수리를 조금 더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본주택은 필지가 두 개인데요. 두 개 다 대지로 되어져 있고 총 127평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지금 본주택, 현재 주택이 있는 이곳은 건축물 대장상 보면은 집이 없습니다. 집이 없고 지금 작은 쪽문이 있는데요. 쪽문 쪽으로 넘어가면은 텃밭으로 이용하고 있는 땅이 또 대지로 되어져 있습니다. 이 대지에 건축물 대장상 보면은 주택이 되어져 있는데 실제 주택은 앞쪽 지분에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지금 텃밭을 제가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텃밭 모습인데요. 텃밭을 지금 가실수도 몇 개 있는 것 같고요. 앞쪽으로 보면은 또 이렇게 닭도 키우고 계시고요. 텃밭을 가꾸고 계십니다. 보시면 감나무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자, 지금 텃밭 모습입니다. 지금 오른쪽 경계는, 정확한 경계는 측량을 해봐야 할 듯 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눈으로 볼 때에는 지금 현재 이쪽 나무가 있는 여기가 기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 텃밭도 정리를 좀 하면은 깔끔하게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현재 사용하고 있는 주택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사용하고 있는 주택은 아래채가 있고 우채가 있는데요. 아래채는 사용을 하지 않고 있는 것 같고요. 저희가 개가 한 마리 있어서 촬영 중이라 잠시 아래채에 개를 넣어둬서 아래채는 문을 열어보지 않겠습니다. 그냥 방 한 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본채 모습인데요. 지금 본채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본체는 좌측에 주방으로 되어져 있고 오른쪽에 방으로 되어져 있고 정면에 거실로 이용을 하고 계십니다. 좌측에 주방부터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주방 모습인데요. 주방 옆에는 욕실 겸 화장실로 사용할 수 있게 지금 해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욕실 모습입니다. 집 안은 수리를 좀 다 해야 할 듯 합니다. 지금 오른쪽에 지금 방 모습인데요. 방은 두 개 다 좀 큼지막하게 되어져 있어서 크게 사용하면 될 것 같고요. 리모델링은 해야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주택은 대지가 127평에 건축물 대장상 16평 정도 되는 주택이 있습니다. 본주택의 앞쪽 거실에서 보는 전망인데요. 전망 아주 시원하니 뚫려 있고 좋습니다. 그리고 수산 5분 거리에 있고 밀양 시내도 10분이 채 걸리지 않는 도로 사정 좋고 위치 좋은 촌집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촌집 매매가 1억 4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혹시 시내 인근으로 촌집 찾으신다면 오늘의 주택 어떠세요? 이상은 밀양탑 공인중개사에서 알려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